정현입니다. 오늘 두산중공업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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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상승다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뭐 수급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기관 외인 전부 쌍끌이 매수했고요. 그리고 뭐 연기금도 오늘 육십일만 주 정도 매수를 했더라고요. 연기금도 매수를 하고 투신도 매수하고 어 했는데, 수급 종합을 보면은 오늘도 금융투자 새끼들은 어, 털었더라고요. 금융투자 아마 공매도를 쳤겠죠. 공매도가 무려 백구만 주를 쳤습니다. 자, 백구만 주를 쳤다면은 환매도 이거에 준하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더 많은 환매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상승했을 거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공매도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최근에 공매도도 감소하는 추세였고, 보시다시피 뭐, 어, 시월 일일 날 칠백이십사만 주였던 공매도가 어, 시월 팔일 오백육십육만 주까지 감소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뭐 공매도 백구만 주 쳤다고 나와 있는데 숏커버링도 그 이상으로 나왔을 겁니다. 숏커버링이 나와줬거나 아니면 어떤 새로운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거지, 공매도가 이렇게 쳤음에도 불구하고 올라왔다는 얘기는 결국 누적 공매도 수량은 감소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공매도는 크게 뭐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지금 뭐 잔고 수량도 오백육십육만 주인데 전체 주식 수량에 비하면 뭐 몇 프로밖에 안 되니까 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래서 당분간 뭐 공매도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자, 오전에 뭐 씨에스, 이 씨에스 증권 이 병신들은 어, 만 구천백 원에 그리고 만 구천오백 원에 털리고, 아, 뭐 잘 탈출했다 이렇게 했지만 그 이후에 나잡아봐라 하면서 쳐 올랐습니다. 얘네들이, 얘네들은 뭐 결과적인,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한마디로 닥쳤던 개가 돼버린 거고, 저희 머깨비 채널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적어도 물량은 털리지 않으셨을 겁니다. 털리지 않으시고 제가 종가 기준으로 또는 시간의 단위로 어, 추가 매수 사인을 드렸었고, 그에 맞게 하셨던 분들은 평균 단가를 낮춰가지고 오늘 어느 정도 익절을 하셨을 거라고 전 봅니다.
저 역시도 네 번째 계좌, 다섯 번째 계좌 수익 실현하고, 어, 종가로, 종가 동시호가 때, 어, 추가 매수했는데, 원래 수량이 뭐 백육십 주 뭐 이렇게 있었지만, 어, 한 뭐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 수준에서만 일단 잡아놨어요. 그리고 뭐 메인 계좌는 여전히 뭐 보유하고 있죠. 평균 단가가 이만 천구백사십구 원인데 팔 이유가 없죠. 저는 손실 보고 팔 계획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 요 삼백칠십이 주는 최소한 이전 전고점 이만 이천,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머리 위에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일단 오 주 이평선은 돌파했어요. 오늘 뭐 주봉이니까 이번 주 뭐 금요일까지 봐야 되니까 아직까지는 뭐 확실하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하여튼 주봉상 오 주 이평선 이만 오백오십 원을 오늘 돌파하면서 시세가 나온 겁니다. 어쨌든 나오고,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이제 얼마냐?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돼요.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이천오백 원. 그러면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바로 돌파해서 가주느냐 아니냐 뭐 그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 시세가 overshooting이 나옵니다. overshooting이 나올 거예요. 그럼 overshooting이 나오면은 이 저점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물량을 좀 줄여 주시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장기 투자자, 장기 투자자, 투자자, 최소한 투기가 아니라 투자죠. 투자. 투자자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제 영상 볼 필요 없어요. 그냥 볼 필요 없고, 돈 생길 때마다 그냥 조정 나오는 날 조금씩 그냥 적금 붙듯이 사시면 됩니다. 제 영상 보실 필요 없어요. 그런 분들은. 제 영상 보시려는 분들은 이제 단기 또는 중기 투자자, 뭐 그런 분들, 흐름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라면은 뭐 나름 어느 정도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이만 이천오백 원 돌파 시도가 나오면 슈팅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뭐 얼마까지 세력들이 올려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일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목요일이고 금요일이란 말이야. 그리고 지금 미국 증시가 장기 평선 위로 올라갔나요? 아니죠. 그럼 지금 미국 증시가 안정적이지 못해. 그럼 지금 상승을 너무 긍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거래량이 충분히 터져주지가 않아요, 않아요 지금. 최소한 주봉 단위로 본다면은, 주봉 단위로 본다면 최소 오천만 주 이상, 최소 오천만 주 이상, 가장 좋은 건 일억 정도, 일억 주. 일억 주 정도의 수준에 육박하는 거래량이 주봉으로 나와준다면은 정말 아주 훌륭한, 어, 지지 어떤 교두보를 형성시킬 수 있는 바탕이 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수요일까지 끝난 지금 상태에서 거래량이 얼마입니까? 이천삼백만 주밖에 안 돼요. 이천삼백만 주. 이천삼백만 주밖에 안 돼요. 최소한 오천만 주 이상, 오천만 주 이상 터져줘야 저는 아 그래도 어, 좀 꿈틀거렸구나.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돌파한 이후 조정이 오다, 온다 하더라도 볼중선과 오 주 이평선, 즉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오백 원 사이에서의 어떤 조정을 주게 된다면 여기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분할로 접근하셔도 되지 않겠느냐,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반드시 이 종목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돌파해서 갈 겁니다. 다만 이거를 한 번에 돌파해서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 돌파한다 하더라도 다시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지지받던 아니면 이걸 살짝 깼다가 조정을 줬다가 다시 가던, 이 두 가지 생각을 하셔야지 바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대응하시면은 안 될 거라고 좀 봐요. 일단 주봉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자, 그러면 이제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 <clears throat> 자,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보시면은 여기 백십이 개월선, 백십이 개월선이었으면 얼마였습니까? 만 팔천육백구십구 원. 백십이 개월선 만 팔천육백구십구 원인가 하여튼 뭐 대충 뭐 만 팔천칠백 원이라고 잡고 이 영역을 살짝 깼다가 아래 꼬리 만들면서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제 오 개월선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오 개월선이 얼마입니까? 이만 천칠백육십 원이에요. 이만 천칠백육십 원이 오늘 종가 이만 천칠백오십 원이 왜 만들어졌습니까? 이게 딱 오 개월선에 딱 걸쳐 놓은 거예요. 오 개월선. 이 오 개월선이든 오 주선이든 오 일선이든 오 분봉이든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상승의 가장 첫 단추입니다. 첫 단추. 어제 일봉으로 보시면은 자, 딱 오 주, 오 일 이평선에 딱 걸쳐놨죠. 분명히 전날보다는 떨어진 상태에서 마감을 했지만 오 일선에 거의 딱 걸쳐놨어요. 우리는 여기에서 대충 눈치를 깠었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어제 여기서 어, 추가 매수 조금밖에 못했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이 뭐 오늘 뉴스가 터졌죠. 뭐 프랑스 뭐 정부가 소형 원전을 뭐 적극적으로 뭐 어떻게 하겠다 뭐 그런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팩트는 그래요. 뭐 하겠다는 거지 아직 뭐 가시적으로 뭐 수주가 나왔다는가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게 바로 이 머리 위에 있는 이 대량 매물 저항대를 이만 오천 원까지 있죠. 이만 오천 원까지 또는 이제 좀 확대한다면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엄청난 매물 저항대가 산재되어 있단 말입니다. 이거를 소화시키려면은 거래량이 더 터져야 돼요. 더. 더 터져줘야 됩니다. 오늘 이천백만 주 정도 터져줬는데 최소한 삼천에서 사천 주 정도, 사천만 주 정도 터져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머리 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시키면서 훌륭한 아군 지지대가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 매물 저항대라는 거는 돌파하게 되면 지지 매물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속성이 확 바뀌어버려. 적군이 갑자기 아군으로 확 바뀌는 겁니다. 이걸 뚫어버리게 되면. 근데 이제 뚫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고, 정말 가장 좋은 거는 갭으로 뚫어버리는 게 제일 좋아요. 갭으로 뚫어버리고 여기에서 엄청나게 이제 거래량을 이제 유발시켜주고 그러면은 이걸 지켜준다는 전제 조건 안에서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죠. 근데 현재로서는 뭐 갭으로 하려면은 실질적인 어떤 수주가 나와줘야 되는 건데, 이거를 이제 유월 달서부터 지금까지의 주가 상태에서 매물대를 보게 되면은 오늘 이만 이천 원 영역에서 상당히 공방이 컸었어요. 그리고 이 이만 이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만 사천 원 정도까지는 매물 공백이 있어요. 그래서 오버슈팅이 나올 경우에는 이만 이천오백 원서부터 이만 사천 원 사이에서는 한번 어, 일부 물량 익절. 물론 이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제가 뭐 어떻게 뭐 얘기를 드릴 수가 없어요. 뭐 물타기를 하셔야 되냐 뭐 말아야 되냐, 그거는 본인이 감내하실 수 있는 선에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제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가 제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어떻게 이래라 저래라 할 그것도 없고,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저는 이만 이천오백 원서부터 슈팅이 나오게 되면 상승이 심하다 물량을 줄여줄 겁니다. 줄여주고 다시 조정이 올 때 저는 제 기준에 맞게끔 천천히 매수를 할 거예요. 물론 이제 앞으로 이게 조-, 상승이 나왔다 조정이 나온다면 이 저점을 깰 가능성은 상당히 적어 보입니다. 즉, 요 백십이 선이죠. 백십이 선. 백십이 선이 얼마입니까? 이만 구백 원. 대충 이만 천 원. 저는 슈팅이 나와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조정이 나올 경우 요 이만 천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 부근서부터 밑으로 내려왔을 때 저는 종가 또는 시간외로만 접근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두산중공업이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을 때 어떻습니까? 장중 종, 종가가 장중 최저가 수준으로 만들어 놓은 걸 계속 보셨을 겁니다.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보시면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온다, 그리고 제이피모건이나 그런 애들이 던진다, 그런 게 보인다면 장중 매수는 금지. 장중 매수는 금지. 반대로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늘어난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속 늘어난다면 장중 매수하셔도 돼요. 그때는 장중 매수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오히려 오늘처럼 종가 부분이 최고가 수준으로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산중공업은 앞으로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수, 매도에 따라서 장중 매수 또는 매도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을 대응해야 되겠죠. 오늘같이 이렇게 프로그램 순매수가 백사십일만 주 막 이렇게 됐다면은 종가 부분으로 갈 수, 가면 갈수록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반대로 순매도 물량이 계속 증가한다. 그러면 종가가 최저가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높기 때문에 장중 매수하면은 바보 된다 이거죠. 제가 이 두산중공업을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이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서 두산중공업을 저보다 많이 영상을 올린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뭐 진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락하거나 상승하거나 저는 어쨌든 그 상황 상황에 대해서 제 느낌을 계속 영상으로 올렸어요. 자, 아무튼 두산중공업은 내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목요일과 금요일 이제 주말이 이제 다가오고 지금 미국 증시가 안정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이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한다면 그때서부터는 어, 최소한 물량을 일부 줄여주시고 다시 재매수 기회를 노려보도록 하는 게 어떻겠는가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판단하셔서 하시면 되겠고, 저는 저 나름대로 판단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뭐 나노 씨엔의 뭐 이거는 뭐 오늘 뭐 이상한 뭐 뉴스 하나 나왔더라고요. 뭐 살균 어쩌 뭐 바이러스를 죽인다 어쩐다 뭐 해가지고 막 이렇게 떡상을 했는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플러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순간적으로 이렇게 빨아올린 거 보면은 참 이, 이 회사 주식도 참 주주들 롤러코스터 태우고 참 대단합니다. 하여튼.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HMM. HMM 뭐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제 뉴스, 뉴스가 나왔는데 일단 뭐 외국인하고 기관은 뭐 샀고요. 어, 아직 오일 이평선에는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오일 이평선. 제가 계속 또 얘기하죠. 오일 이평선에 올라가지 못하면은 올라갈 수가 없다라고 제가 얘기했죠. 근데 일단 오일 이평선에 올라가게 되면은 분위기가 싹 바뀝니다. 오늘, 어제, 오늘 오일 이평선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여줬죠. 그리고 저점을 오늘 안 깼어요. 그럼 내일 오일선이 어, 이만 구천육백 원 정도 되겠죠. 이만 구천육백 원이 오일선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주주 지금 뭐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뭐 주주 가치 부양을 위해서 뭐 전환사채를 뭐 조기 상환한다, 그리고 뭐 배당을 어쩌고 한다, 뭐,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회사에서도 지금 주가 급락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고 어떤 주, 주식, 그러니까 주주들로 하여금 뭐 어떤 가치를 부각시킬 수 있는 뭔가 어떤 조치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일단 오일선이 이만 구천육백 원을 돌파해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백이십오 이평선입니다. 이백이십오가 삼만 삼백 원이에요. 삼만 삼백 원 정도. 그러니까 오일선 돌파하고 이 삼만 삼백 원을 다시 재차 돌파하게 되면은 최소한 삼만 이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차트입니다. 최소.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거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다시 돌파를 해야 되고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왜냐면 실적이 좋거든. 지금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실적이 굉장히 좋아. 지금 연간 실적이, 실적이 뭐 영업이익이 뭐 육조 원에 육박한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면은 작년에 일조였어요, 일조. 그러면 실적을 믿고 지금 이백이십오 미, 이평선 삼만 삼백 원. 저는 얼마에 샀죠? 제가 삼만 천 원인가? 봅시다. 아, 삼만 이백 원이네. 삼만 이백이십 원. 제가 딱 이백이십오 이평선 부분에서 육십사 주 샀어요. 저는 어, 지금 내일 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에요, 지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조만간 어, 이백이십오 이평선 위로 올라가고 어느 정도 볼린저 밴드 중심선 영역으로 향하는 모양새가 나오지 않을까. 물론 이제 바로 이렇게 V자로 가기보다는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관심 있는 분들은 이백이십오 이평선 밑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서 접근하시고 상승 시 적당하게 본인 뭐 취향껏 어, 수익을 챙기시고 나오시면은 뭐 문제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음, 팩트만 얘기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지금 외인하고 기관은 오늘 샀는데 외인은 이틀 연속, 어, 대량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근데 뭐 특별 배당뿐만 아니라 자기가 어, 여기 지금 매물 공백 구간으로 진, 진입을 했어요. 지금 매물 공백 구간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해주고 마시고는 외국인과 기관의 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동학개미처럼 엄청난 뭐 진짜 슈퍼개미들이 들러붙어 가지고 받쳐준다면 모르겠지만, 이게 뭐 일조, 이조 뭐 이런 회사가 아니잖아요. 백조가 넘는 회사인데 지금 보면은 오백, 지금 얼마입니까? 사백십일 조, 사백십일 조 정도 되는 거대한 회사인데, 그렇다면 이 하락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역행할 필요 없고 순응하시면서 천천히 대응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순응하시면서 종가도 천천히, 뭐 한 주던 두 주던 이러면서 천천히 어디까지? 요 대량 매물대가 시작되는 육만 천 원, 육만 천 원 영역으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물량을 늘리면서 진입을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아무튼 삼성전자는 뭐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접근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죠. 움직여봐야 뭐 얼마나 움직이겠어요. 이게 뭐 삼성전자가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거 보셨습니까? 저 한 번도 그런 걸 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삼성전자가 제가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가는 건 내가 본 적이 있어. 옛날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근데 진짜 그때는 이제 하한가가 십오 퍼센트였죠. 그래, 코스, 코스, 코스닥이 십이였나? 아무튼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가물가물한데, 아무튼 거의 하한가 부분까지 가는 걸 제가 봤단 말이에요. 그때 선물도 뭐 서킷 브레이크 걸리고 뭐 장난 아니었었어요 그때는. 아무튼 삼성전자는 매물대가 육만 천 원대부터 시작되는 거 이렇게 보시면서 천천히 접근하시면 또 못 올라갔잖아요. 오일선도. 오일선하고 지금 이격이 몇 프로입니까? 이 점 삼팔 퍼센트, 칠만 사백사십 원. 최소한 오일선의 주가가 올라타기 전까지는 그냥 안 사셔도 돼요. 그냥 오일선 올라탔다. 음, 음, 종가도 오일선 지켜줬네? 조금 사지. 뭐 이런 식으로 느긋하게 대응하신다면은 자연스럽게 뭐 오일선 올라탔다가 볼린저밴드 중심선도 올라타고 오십육 일선도 올라타고 백십이 선도 올라타고 이런 식으로 정배열로 가겠죠. 단지 이제 시간이 걸리겠죠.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저는 아직 열두 주만 지금 가지고 있고, 어, 제가 이거 오백 원 단위 하락할 때마다 이제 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오백 원 단위마다 오백 원씩 떨어질 때마다 뭐 한두 주씩 이런 식으로 담는 식으로 해가지고 생각하고 있는데, 뭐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제 얘기 들으면 기분 나쁘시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뭐 본인이 이제 손가락으로 사신 거니까 본인이 감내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됐고, 그리고 어, 한컴라이프 제가 삼백 주 가지고 있는, 아직 거래량도 터지지 않고 올선도 올라갔다가 실패했죠. 그러면 뭐 사야 됩니까? 사지 말아야죠, 당연히. 최소한 거래량 증가하면서 볼증선 있죠. 볼증선 현재 구천 원인데 팔천 후반대까지 아마 내려올 것 같아요. 볼증선을 거래량 돌파, 거래량 증가하면서 최소한 이백에서 삼백만 주 정도 증가하면서 볼증선을 돌파한 이후에나 신경 쓰세요. 지금은 뭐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죽던 말던 냅두는 겁니다. 이렇게 받고, 그 다음에 뭐 호텔 신라도 상당히 뭐 이백이십오 이평선 밑에서 잡으셨던 분들 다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오늘 세로닉스에 대해서 오늘 제가 뭐 장중 커뮤니티를 올렸었는데 어, 상당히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 세로닉스가 이 프로그램 매도가 거의 이십몇만 주였다가 지금 플러스 사만 주로 돌아선 거 보면은 외국인이 팔았다가 다시 샀다 라고 보는 게 타당한데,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또 외국인 비중도, 그리고 뭐 한국 피엔씨, 아, 급락 이후에 어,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거 코로나 관련주들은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겠어요. 자, 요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내일은 이제 휴무고 내일은 아침부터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고, 지금 미국 증시가 약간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선물이. 근데 여전히 이제 유가가 팔십 불대 진입을 했고, 지금 같은 추세라면은 충분히 뭐 구십 불대, 백 불대도 갈 수 있지 않겠는가 막. 그리고 이제 뭐 골드 모든 게 이제 다 이제 올라가는 추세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뭐 운임지수 같은 것들, 뭐 뉴스 같은 것 검색하면은 다 나오니까 보시면 되겠고, 상하이 운임지수가 어디 있냐, 어딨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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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아직 일주일이 안 됐죠. 십오 일날 돼야 나오니까 일단 운임지수의 변화는 현재까지는 거의 없다. 오히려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최근에 HMM의 하락은 좋은 기술적인 반등이든 뭐든 좋은 어떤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겠는가 좀 그렇게 보고 있고, 내일 저는 어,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HMM이 삼 점 삼공이니까 좀 더 사가지고 뭐 백 주 정도 사가지고 어, 반등 시 뭐 익절을 하던 뭐 이렇게 대응할 생각입니다. 또 오늘 두산중공업 제 영상을 보시면서 대응하셨던 분들은 오늘로써 다 수익 전환됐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머리 위에 매물 저항대가 있, 있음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익절하고 다시 재매수를 기다리는 것이 어떻겠는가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출근했다가 아, 장 후반 들어서 갑자기 맥이 풀리면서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도 약속이니까 열심히 영상을 남겨놨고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